딱 들고 영화의 한 장면처럼 딱 들고 이렇게 가서 침대에 탁 눕히는 게 소원이에요, 영숙이가. 근데 영숙이가 아저씨보다 더 커요. 그래갖고 아저씨가 영숙이를 하려면 아저씨가 영숙이를 이렇게 굴리고 가야 돼요. 그래서 반대로 영숙이는 저한테 그래. 야, 화연아, 너는 좋겠다. 왜? 너는 조그만 공기들만 하니까 얼마나 좋냐, 야. 어? 그래서 내가, 야, 그런 소리 하지 마. 나 맨날 허리가 온전치를 못해. 왜? 우리 신랑이 맨날 들어가지고 침대에다 벅 번떡 놔둬가지고 여기가 지금 5번 이거 갈비뼈가 좀 이상해요. 이게 하도 그저 나와가지고 믿거나 봐요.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사람은 다 자기가 그 원하는 만큼 되는 건 아닌 것 같아. 그지? 응. 나는 차라리 우리 신랑이 조금 해가지고 나보다 더 적어갖고 내가 굴려갖고 갔으면 좋겠어. 그러면 내 허리가 온전했을 거 아니야, 지금. 근데 그냥 이놈의 남자가 커가지고 나를 번쩍 들고 가서 침대 가다가 확 옆해버리니까 그냥, 어? 갈비뼈가 이쪽도 나갔다 저쪽도 나갔다 막 그러고. 아, 뭐 성한 데가 없어요. 아유, 아이고, 아파. 자, <laughs> 자랑. 이렇게 자랑하는 거야. 그렇게 안 생겼건데 봐봐요. 이렇게 이쁜데 그럼 신랑이 침대에다 벌러도 갖다 놓고 그냥 신랑이 혼자 자기가 올라가겠어요? 지금? 맞잖아요? 자, 그러면 어디 갔어? 지금 어디까지 한 거야, 지금? 자, 그렇지. 뭐야, 이거? 비켜가 맹세 나오네, 이거? 지난번에 이거 배운 거야. 비켜가 맹세. 배운 거죠? 여기서 배웠어요. 자, 복수! 복수 들어갑니다. 해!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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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둘, 셋. 울지 못해 웃어버린 헛달린 운명이기에. 한 번 더. 하나, 둘. 참지 못해 후회하는 맹세는 허무하더라. 자, 크게 하나, 둘, 셋. 가슴 한없이 비어있니 채우지 못한 사랑은 잊어버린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지만. 살짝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야무지게 미련마저 주어야지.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요. 자, 2절 갑니다. 자자자자. 자자자. 하나, 셋, 좋아, 좋아, 하나, 둘. Oh yeah. 그래, 하나, 둘, 셋. 가슴 한 곳이 비어있니 채우지 못한 사랑을 피어나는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 할지만 살짝 사랑이 모두 다 죽은 거라면 추억마저 지워야겠지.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 할지만. 오, 먼저 봐. 셋, 둘, 셋. 죽은 거라면 그게 눈물마저 지워야겠지. 와, 너무 좋아. 자, 참새 시리즈, 참새 시리즈 아시죠?